나암힐러 올군 에너지. 오늘도 맨발 걷기 하고 있는데 어제 이제 방귀가 많이 나왔던 예를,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, 어제 유독 방귀가 많이 나오더라고. 계속 뭐 거의 뭐 일 분에 한 번꼴로. 그래서 왜 그런가 한번 생각해 봤더니 어, 그제랑 그치? 어제 채소를 엄청 먹었어. 버섯에 뭐 상추에 뭐 시금치 이것저것 거의 밥을 채소랑만 먹었거든. 거의 뭐 세 끼 정도 되나 네 끼 되나 그 정도를 채소랑만 먹었더니 그게 원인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 거야. 우리 몸속에는 이제 그 미생물이 엄청 많거든 사실. 채소에는 또 뭐가 많냐면 이제 식이섬유가 많지. 그래서 채소는 사실 우리를 위한 거라기보다는 이제 그 미생물을 위한 거라고 볼 수도 있어. 우리 장 속에는 뭐 수십 조의 아마 미생물이 있지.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백 조 정도의 미생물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 세포수가 육십 조인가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이제 미생물이 살고 있는 거죠, 우리 몸 안에. 그래서 장에 많이 살고 있는데 이 채소를 먹는다는 거는 우리가 이 토끼한테 풀 주듯이 걔네한테 이제 밥을 주는 거라고. 그렇지 않겠어. 그 미생물이 좋아하는 게 그런 식이섬유인데 그런 거를 이제 많이 먹었으니까 어떻게 돼? 그 안에 엄청난 수의 미생물이 있으니까 얘네들이 먹고 이제 소화를 하겠지. 먹으면 먹고 나서 뿡뿡뿡 이제 사람처럼 이제 가스를 뿜어내겠지. 그래서 내가 방구가, 방귀가 많이 나온 게 아닌가 생각했던 건데, 또 찾아보니까 진짜 그러네. 진짜 그래. 진짜 그렇더라고. 미생물들이 좋아하는 음식들을 먹게 되면 방귀가 잦아지고 대신 이제 냄새는 지독하지 않은 거지. 그 냄새 지독하는 단백질이 소화될 때 이제 그 나는 냄새가 이제 지독한 거고, 뭐 채소 이런 걸 먹었을 때는 지독하지 않다고 돼 있더라고, 실험적으로. 그리고 뭐 이제 대변의 양이 많아지고, 횟수는 뭐 동일하지만 대변의 양이 많아지고, 어, 방귀가 일곱 배 정도인가 뭐 잦아졌다, 이런 실험 결과들이 있더라고. 찾아보면 이제 그 국내에서도 어떤 서울대 교수가 이제 하나 회사를 차렸는데 이런 장내 미생균을 위한 어떤 배양하는 그런 뭐 그래서 대변 프로젝트 같은 것도 하고, 똥 프로젝트인 거지. 건강한 사람들의 똥을 가지고 이제 실험해서 대변을 배양한다든지 뭐 이런 거. 뭐 들어보면 이제 그런 똥을 이제 사고 파는, 이제 건강한 똥인 거지. 그 안에 미생물들이 많이 있는 똥을 사고 파는 그런 서비스도 현재 진행되고 있다라는 얘기도 하고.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를 먹느냐가 되게 중요하더라고.
우리만을 위해서 먹는 게 아니라 우리 몸속에 있는 미생물도 같이 고려해서 먹어줘야 되는 거. 그런 면에서 채식이 엄청 좋은 거지. 어. 사실 우리가 채식만 한다는 것도 나랑 남과 같이 이제 그런 걸 동시에 위하는 그런 행동인 거지. 결국은 채식 같은 거 뭐 식이섬유가 많이 든 걸 많이 먹는다는 건 미생물을 위한 미생물을 위한 거지만 그 미생물은 어디 있어? 우리 몸 안에 있지. 우리 몸 안에 더 좋게 만든단 말이지, 걔네들이. 걔네들이 잘 먹고 나면은. 그러니까 이게 남을 위해서 행동한 거지만 그게 결국은 나를 좋게 해주는, 나의 어떤 신념과도 너무도 잘 맞는 얘기인 거야, 이게. 그래서 어 그런 것까지 지금 알게 됐는데 어, 미생물 이야기도 재밌더라고. 이것도 재밌고 왜 채식을 하면 좋은 건지도 점점 이제 분명해지는 거고. 음, 그렇지. 그래서 한번 한번 실험해봐, 직접. 채소를 엄청 먹어보고 방귀가 잦아지는지, 냄새는 어떤지, 뭐 몸 상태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한번 직접 한번 음, 실험해보라고, 실험. 어, 그럼.